선인장 그리기. 만보사, 무슨 생각해?
선인장을 연필로 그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연필은 크레파스나 물감처럼 선인장의 색을 표현할 수는 없지만 연필선을 겹쳐서 명암을 표현할 수 있어. 우리 같이 연필로 선인장의 명암을 표현해볼까?
그래, 좋아.
선생님, 알려주세요.
그럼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그리기 시작!
먼저 그릴 대상을 준비하거나 사진을 준비합니다. 만약 명암을 관찰하기 어렵다면 사진을 흑백 사진으로 바꾸어도 좋아요. 먼저 선인장 화분의 크기와 위치를 잡아준 다음 외곽선을 그려줍니다. 손에 힘을 빼고 연필로 연하게 전체적인 형태를 스케치해주세요. 선인장에 들어가고 나온 부분을 관찰하여 그려줍니다. 그리기 편한 방향으로 도화지를 돌린 다음 그려도 좋아요. 이제 명암을 표현해 봅시다. 연필을 잡고 전체적으로 엷게 한번 깔아주세요. 연필을 뉘어서 잡으면 넓은 면을 칠할 때 좋아요. 화분은 입체감을 살리기 위해 연필선의 방향을 생각하며 칠해주세요. 선인장의 밝고 어두운 부분을 관찰하고 연필로 표현해 봅시다. 연필을 손에 쥐고 짧은 선을 그어가며 어두운 부분을 표현해줍니다. 힘을 주어 진하게 표현할 때는 연필의 앞쪽을 쥐고 그려요. 선을 여러 번 그려서 어두운 부분을 표현해요. 선인장의 특징인 가시를 그려봅시다. 선인장 옆면의 가시는 진하게 표현해요. 가시를 밝게 표현하려면 선인장을 어둡게 표현한 다음 지우개로 지워서 표현해요. 중간중간 선인장의 몸통 부분의 명암을 연필선을 더 겹쳐 그려줍니다. 화분 속 흙의 질감을 표현하고 화분을 더 진하게 덧칠해요.
화분은 세로 방향으로도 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림자를 표현해 봅시다. 그림자 크기를 잡아준 다음 물체와 가까울수록 진하게 그리고 물체와 멀어질수록 점점 연하게 그려줍니다. 연필선을 손이나 휴지로 문질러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연필선을 뭉개주면 그림자가 더 자연스러워요.
다른 작품도 살펴보아요.